네, 안녕하세요. 하우스투어 정직한 안팀장입니다. 오늘 안내해드릴 집, 테라스를 사용하는 집인데요. 입지 또한 뛰어나고 그리고 금액이 2억 초반대입니다. 이곳의 위치는 경기도 광주 태전동에 위치하여 있고요. 태전동은 아파트가 크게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학군이라든지 생활 인프라 뛰어나고요. 그리고 해당 집의 가격은 바로 옆에 있는 아파트 대비 3분의 1도 채 되지 않습니다. 금액적으로 굉장히 합리적일 수 있겠고요. 그리고 이곳에서는 단독으로 사용하는 테라스가 있기 때문에 바베큐 공간이라든지 반려동물이 있다 그러면 야외 공간 활용하시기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 2억 초반대에 테라스가 있는 태전동에 위치한 집, 어떠한 집 부지런히 한번 살펴보실게요.
기존에 월세로 있었거든요. 대출받아서 하는 건데 저렴하죠. 네. 환경적인 부분도 좋죠. 다 좋은 거밖에 없어요.
아, 그러셨어요?
네. 저희 조그마한 꿈을 이루어준 곳. 네. <laughs>
자, 오늘 안내드릴 현장은 주차 공간, 야외 주차, 그리고 빌로트 주차 가능하겠고요. 건물 외관, 하부 화벽돌, 그리고 상부 일부 스타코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안내드릴 현장은 반개층 올라가시면 편리하게 집 진입도 가능하고요. 현 건물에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어 있기도 합니다. 우선 신발장 공간 들어오시면 우측으로 신발장 4칸 공간 활용하실 수 있고요. 중문 통해서 내부로 들어가 볼게요. 자, 내부 들어오셔서 전체적인 느낌 잠깐 한번 보실 텐데요. 오늘 보실 집 주인 신축, 사용한 지 얼마 되지 않기 때문에 집 상태 깔끔합니다. 특히나 해당 집은 뒤쪽으로 테라스 공간이 나와서 가족분들끼리 바베큐 공간으로도 활용할 수 있겠고요. 자, 거실 공간 앞쪽으로 나오는 향은 남향으로 나와 있고요. 앞쪽으로 전경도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앞쪽으로 동간거리 20m가량 떨어져 있기 때문에 채광적인 부분 크게 방해받지 않겠고요. 향도 남향이라 채광도 우수합니다. 자, 지금 안내해드린 현장의 위치는 경기도 광주 태전동에 위치하여 있고요. 태전동은 경기도 광주 전체 신도시로 자리 잡음으로써 아파트 단지가 굉장히 크게 있어서 생활 인프라와 학군이 굉장히 우수한 위치이기도 하겠습니다. 해당 집에서 전철역도 이용할 수 있는데요. 버스 정류장은 도보 5분이면 이용 가능하고요. 버스 타시면은 7분 정도면 전철역 이용 가능합니다. 삼동역 이용 시 강남역까지 이동시간 20분 중반밖에 걸리지 않고요. 참고로 다용도실 같은 경우는 여유롭게 나와 있어서 세탁기, 건조기 병렬식으로 두 대 둘 수 있고 4등급 도시가스 보일러 사용합니다. 그리고 요즘에 성남 재개발 대이주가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 전세나 월세난 때문에 높은 금액 또 원치 않는 열악한 환경들 많을 텐데요. 저희 부동산에서는 1억 원대, 2억 원대, 3억 원대, 그리고 수중에 현금 없더라도 전세나 월세보다도 훨씬 합리적인 금액에 내 집 마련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참고로 안방 같은 경우 드레스룸 공간 따로 나와 있기 때문에 공간 활용하시기도 좋겠고요. 집주인분이 옷도 깔끔하게 정리하시는 거 보면 유지관리를 깨끗하게 잘 하셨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안방 화장실 보시면 샤워하시는 공간 충분히 나와 있고요. 지금 타일 상태도 굉장히 깨끗하게 유지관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곳 태전동 학군도 좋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자차 5분이면 대부분의 학군 시설 이용할 수 있겠고요. 자, 지금 작은 방 같은 경우 안방보다 오히려 더 크게 나올 정도로 방 사이즈 여유롭습니다. 그뿐 아니고 아까 말씀드렸던 테라스 공간도 활용 가능한데요. 자, 테라스 공간은 외부에서 내부 들여다 보이지 않기 때문에 단독적으로 사용할 수 있고요. 자녀분 있으시다 그러면 트램폴린, 수영장 또는 반려견, 애완동물을 위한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성남이나 서울에서는 생각할 수 없는 지금 해당 집 테라스 있으면서 깨끗한 준식 신축이나 가성비 좋은 금액대 현재 나와 있고요. 그리고 매매가 전액대출 시 해당 집은 월 납입액 원금이자 포함해서 80만원대 내집 마련 가능하겠습니다. 방 사이즈는 전부 여유롭게 나온 편이었고요. 네, 어떻게 오늘 테라스가 있으면서 금액도 가성비가 뛰어난 집 소개시켜드려봤는데요. 어떻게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